여러분, 마음속에 오래 품어온 취미가 있으신가요? 바쁘다는 이유로, 돈이 든다는 이유로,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자꾸 미뤄두진 않으셨나요? 언젠가 해야지 하며 마음속 서랍에 넣어둔 그 취미, 오늘 이 시간만큼은 조용히 꺼내보시면 어떨까요? 사실 우리는 하루하루 할 일이 많습니다. 가족을 돌보고 일하고 집안일을 하고 나면 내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고 싶었던 일들은 늘 뒤로 밀립니다. 그러면서도 마음 한켠에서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때 시작했으면 지금은 조금이라도 즐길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지요. 오늘의 주제는 평생 해보고 싶었던 취미를 지금 시작해보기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거창한 준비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아주 작은 걸음부터 떼어보자는 이야기입니다. 펜을 잡아 메모 한 줄 적는 것, 동네 문화센터 강좌를 찾아보는 것, 유튜브로 기초 강의를 한 편 보는 것, 집에 있는 오래된 카메라를 닦아보는 것도 모두 첫걸음이 됩니다. 이 시간이 끝날 때쯤 여러분이 아, 이 정도면 나도 해볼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취미는 잘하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즐기고 싶은 사람이 시작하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느리게 가도 괜찮습니다. 내 속도에 맞춰 꾸준히 가면 어느 순간 생활에 작은 기쁨이 자리 잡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시작해도 충분히 즐길 수 있었던 이야기, 퇴직 후에 새롭게 삶의 활력을 찾은 이야기, 마음이 지쳤을 때 취미가 큰 힘이 되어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비슷한 장면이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시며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목표는 단순합니다. 취미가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함께 살펴보고 사례를 통해 용기를 얻어 지금 당장 작은 행동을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방송이 끝난 뒤 달력에 수업 날짜를 하나 적어두고 동네 도서관에서 관련 책을 한 권 빌려도 좋습니다. 오늘의 작은 한 걸음이 내일의 즐거움을 데려옵니다. 그럼 천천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래 꿈꿔온 그 취미, 오늘부터 우리 함께 시작해봅시다. 우리가 하고 싶은 취미를 마음속에만 담아두고 쉽게 시작하지 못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시간과 돈, 그리고 실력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걸 시작하면 시간이 많이 들지 않을까? 돈이 많이 들어가면 어쩌지? 내가 잘못하면 창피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먼저 앞서지요. 그래서 아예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는 사회적인 시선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취미야 라는 말을 들을까봐 시작하기가 망설여집니다. 주변에서 괜한 눈치를 줄 때도 있고 스스로도 나이를 핑계로 주저하게 됩니다. 셋째는 심리적인 장벽입니다. 우리는 뭔가를 시작하면 잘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마음이 앞서다 보니 아예 시도하지 못하고 주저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하고 싶은 것을 이런저런 이유로 미뤄두신 적 있으신가요? 다음에 해야지, 좀 더 여유가 생기면 해야지 하고 미루다 보면 어느새 몇 년, 몇십 년이 흘러갑니다. 오늘은 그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작게라도 시작해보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평생 음악을 동경했지만 악기를 제대로 다뤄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생 후반전, 나는 음악가가 된다라는 책에 실린 내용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십 세가 되었을 때 그는 큰 결심을 하고 바이올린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초반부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혀는 족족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고 손가락은 제멋대로 놀았으며 내가 왜 이걸 시작했을까 하는 후회까지 밀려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잘하는 것보다 즐기는 게 우선이다. 이 생각으로 하루 십 분이라도 바이올린을 잡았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달, 몇 년이 흐르자 점점 소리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새 음이 맞기 시작했고 연주를 즐기는 순간이 늘어났습니다. 삼 년 뒤 그는 드디어 동호회 합주 공연 무대에 섰습니다. 조명 아래에서 연주하던 순간 그가 들었던 박수 소리는 잊을 수 없을 만큼 벅찼습니다. 내가 해냈구나 하는 감격이 밀려왔지요. 음악은 그의 삶을 다시 빛나게 해주었습니다. 이 사례가 주는 교훈은 단순합니다. 늦게 시작해도 즐기면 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경험이 없다고 해서 시작을 미룰 이유는 없습니다. 즐기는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우리 인생은 훨씬 더 풍요롭고 활기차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내 인생 첫 요리학교라는 책에 나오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한 대기업 임원으로 일하다 퇴직한 육십 대 남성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회사를 위해 살아왔던 그는 퇴직 후 갑자기 찾아온 공허감에 크게 흔들렸습니다. 매일 출근하던 습관이 사라지자 하루하루가 길고 무료했습니다. 이대로 늙어가는 건가라는 두려움까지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당신 요리 한번 배워보는 건 어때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계속되는 아내의 권유에 결국 요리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막상 수업을 시작하니 칼질조차 서툴렀습니다. 양파 하나 써는데도 진땀을 흘렸고 불 조절도 엉망이었습니다. 내가 요리를 배운다고 잘할 수 있을까? 라는 불안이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라도 배운 것을 연습하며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요리의 즐거움을 알아가면서 자신만의 레시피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생겨 자신의 요리를 소개하는 유튜브 채널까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채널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새로운 소통의 창구가 되었습니다. 요리를 통해 그는 다시 삶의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자신이 만든 음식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볼 때마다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새로운 도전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낯설고 서툴러도 시작하면 길이 열리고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다시 살아있다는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달리기로 찾아낸 나라는 책에 실린 내용입니다. 육십 대 한 여성은 직장에서의 극심한 스트레스와 우울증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조차 버겁고 자신감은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때 친구가 달리기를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달리기를 한다고 내 마음이 나아질까? 하지만 친구를 따라 무작정 집 근처 공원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겨우 일 킬로미터를 뛰는 것도 숨이 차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달리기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몸이 무거운 날에도 운동화를 신고 뛰었습니다. 몸은 점점 가벼워졌고 마음속 어둠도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 완주에 성공했습니다. 달리기를 통해 건강을 되찾았을 뿐 아니라 무너졌던 자신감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달리기는 그녀의 삶을 다시 밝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 사례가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취미는 단순히 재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 건강까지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습관처럼 시작한 취미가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평생 해보고 싶었던 취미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은지 작은 행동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완벽하게 시작하려 하지 말고 단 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처음부터 잘 하려고 하면 부담만 커집니다. 하루 오 분이라도 관련 영상을 보거나 준비물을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하면 좋습니다. 둘째, 돈이 많이 들지 않는 소규모 체험부터 시작해보세요. 동네 문화센터 강좌나 무료 체험 프로그램, 소모임을 통해 작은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돈을 들여 장비부터 사는 것보다 먼저 맛보기를 해보는 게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셋째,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뮤니티나 동호회에 가입하면 비슷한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 서로 격려해주고 함께하는 재미가 생기면 중도에 포기할 확률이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목표보다는 과정을 즐기세요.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하루 조금 더 배우고 조금 더 즐기는 것 자체가 행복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작게 시작하면 어느새 취미가 우리 삶에 스며들어 큰 즐거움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평생 해보고 싶었던 취미가 있나요? 왜 시작하지 못했나요? 바쁘다는 이유일 수도 있고 돈이나 시간 혹은 실력에 대한 걱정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들으신 사례를 떠올려 보시고 작은 행동 하나를 지금 당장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오늘이 끝나기 전 아주 작은 실천을 해보세요. 달력에 체험 날짜를 하나 적어보거나 동네 문화센터 강좌를 검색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집에 있는 오래된 악기를 꺼내 먼지를 닦아보는 것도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에피소드는 자녀와 갈등 줄이는 대화법이라는 주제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들으셔도 좋을 만큼 유익한 시간이 될 겁니다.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